안녕하십니까. 엄박싱의 엄정한 변리사입니다. 네, 오늘 언박싱 특집 나눔 행사를 처음으로 해보겠습니다. 박수! 으... 정재환 매니저님 좀 호응 좀 해주세요.
<laughs> 네.
<laughs> 자, 오늘 나눔 칠만 구천 원짜리입니다. 칠만 구천 원짜리 뭘까요? 독도 후드티, 독도 후드티. 자, 그래서 오늘 아침에 도착했어요. 그래서 와디즈에서 육천 퍼센트에 가까운 그런 성공을 거둔 독도 후드티 나눔 하겠습니다. 자, 독도 후드티 우리 컴파스에서 만든 독도 후드티고요. 어, 개봉하지 않을게요. 어, 우리 그 독도 후드티 언박싱 영상이 있으니까 그거를 검색해서 찾아보시고 완전 새 상품이기 때문에 개봉하지 않겠습니다. 자, 댓글로, 댓글로 <laughs> 내가 이 독도 후드티를 받아야 되는 이유를 달아주시면, 어, 제가 이따가 오후 다섯 시에 그 댓글 내용 중에 이제 좋아요를 많이 받으신 분 또는 뭐 제가 마음에 드는 분 <laughs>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빠른 배송으로, 어, 이번 주 안에 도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좋아요와 구독하기를 먼저 눌러주신 분들한테 이 메시지가 먼저 갈 테니까 우리 언박싱 나눔 이벤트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